네, 안녕하세요. 미녀 야수TV 미녀 김하연입니다. 앞전에 이제 호흡이랑 골반의 움직임에 대해서 해봤는데 그거 이어서 이제 브릿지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브릿지 동작은 아마 많은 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고 해보시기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앞에 호흡이랑 골반의 움직임 같이 이어서 브릿지로 분절 운동을 해볼 겁니다. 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양 무릎은 골반 넓이로 세워줄 거예요. 자, 이때 골반은 중립 자세. 이 상태에서 이제 호흡이랑 저희 이제 골반 했던 걸 같이 연결해서 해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기울여서 요추 붙인 상태 지나서, 자, 내쉬면서 척추를 하나하나 분절해서 힙을 들어 올려줄 거예요. 자, 이때 앞쪽은 스트레칭이 된 상태, 뒤쪽은 햄스트링이랑 힙에 힘이 들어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등 쪽부터 해서 천천히 분절해서 내려올게요. 자, imprint 지나서 다시 골반 중립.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말아서 척추 분절. 자, 이때 주의할 점은 목으로 체중이 실리지 않게 흉추에서 위쪽에서 끝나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척추가 매트 하나하나 닿는 느낌으로 항상 imprint 지나서 골반 중립으로 다시 만들어주시고, 자, 이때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발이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까우면은 위에 올라갔을 때 제대로 자극이 올 수가 없어요. 분절해서 올라갔다고 치고, 이 상태에서 무릎이랑 발목이랑 일직선이 되게, 이 자세가 제일 이제 딱 맞아 떨어지는 자세예요. 너무 여기서 멀어지면은 햄스트링에만 자극이 오고, 그때 오히려 골반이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허리로만 들어 올리게 될 수도 있고, 너무 가까워지면 과하게 이제 흉추를 들어 올려서 허리에도 부상이 올 수도 있고 목에도 부상이 올 수도 있는 상태. 그래서 항상 무릎이랑 발목을 일직선으로 90도로 맞춰주고 이 상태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서 중립으로 마무리. 오케이. 네, 오늘 이렇게 브릿지라는 동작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필라테스에서 제일 이제 기본이 되는 동작이고, 저는 이 동작이 체형이 어떤 분이든 정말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엄청 기본적인 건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쪽 뭐 햄스트링이랑 힙 강화도 되고, 앞쪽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도 되고, 복부 코어를 잡아주는 거, 그다음에 백에 이제 힘을 주는 것까지. 모든 전신 운동이에요, 완전. 내가 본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이 앞에 호흡이랑 골반 움직임, 그다음에 이 브릿지까지, 이거 세 개는 먼저 해주고 진행을 하시는 게 다른 동작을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녀 야수TV 미녀 김하연이었습니다. <laughs> 항상 무릎이랑 발목을 일직선으로 90도로 맞춰주고.